안녕하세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입니다. 자, JM WORKOUT 여러분 좋은 하루 되고 계시죠? 자, 후면 삼각근, 뒤어깨, 후면 어깨, 목표 근육 사용기술 심화 교육 영상입니다. 자, 1번 영상부터 순차적으로 보시면서 각 영상별로 여러분 것으로 만들기 위한 이해와 습득, 습관을 위한 과정을 반복을 해서 한 편 한 편 순서대로 여러분 것을 만들고 그 다음 영상, 진도를 따라오시면서 다음 영상을 또 여러분 것으로 만들려는 노력을 해주셔야지 순차적으로 여러분들의 이해나 여러분의 근육 사용 제어 수준이 향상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번 영상은요, 앞전의 영상들에 이어서 이제 후면 삼각근을 기능적으로 지속적으로 사용하면서 동시에 다른 근육을 제어해야 된다라는 거, 다른 근육을 제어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해와 습득과 습관을 위한 반복까지 하셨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볼 때쯤이면 이제 후면 삼각근을 지속적으로 쓰면서 다른 근육을 어느 정도 제어할 수 있게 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번 영상에서는 중력이 있고 우리 기구에 의한 어떤 저항이 있는데 중력과 중력이 주어지는 방향, 중력에 대한 저항의 방향과 기구에 의한 케이블이나 어떤 머신에 의한 중력과 상대적 반대되는 어떤 저항이 또 있을 때, 성립될 때 과연 우리는 이제 근육을 어떻게 사용하고 제어해야 되는가. 자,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자, 지금 저는 이제 케이블 머신에 와 있습니다. 케이블, 듀얼 케이블. 자, 후면 삼각근으로 실시하는 리버스 플라이 실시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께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중력은 우리 아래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팔을 들었다가 제가 힘을 빼면 아래로 떨어지죠. 팔을 들었다가 힘을 빼면 아래로 떨어지죠. 왜요? 중력이 아래에서 당기고 있으니까. 근데 중력이 아래에서 당기고 있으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프리 웨이트로 운동을 한다고 치면 후면 삼각근의 단축성 수축으로 갔다가 중력 때문에 얘가 다시 일로 오겠죠. 다시 오는데 못 오게 못 오게 못 오게 하다가 다시 보내고, 못 오게 못 오게 못 오게 하다가 다시 보내고, 신장성 수축에서 단축성. 중력에 의해서 free weight bent over lateral raise를 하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근데 우리가 서서 케이블을 잡게 되면 중력은 아래로 계속 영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아래로 영향을 발휘하고 있죠. 근데 우리는 케이블을 잡으면 케이블에 의한 저항은 이렇게 움직입니다. 중력이 위아래로 작용하면서 케이블에 대한 저항은 이렇게 움직이죠. 이전에 가슴 운동에서 제가 중력과 저항이 다를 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그거에 대해서 이제 chest press machine 앉아서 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었어요. 자, 후면 삼각근을 나는 써서 하려고 하는데 중력이 아래에서 끌어당기고 있어. 근데 케이블은 또 밖으로 안쪽으로 작용을 하고 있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제가 한번 지금 설명을 바로 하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케이블로 실시하는 리버스 플라이는 후면 삼각근 근육이 어느 정도 발달이 되고 후면 삼각근이 커져서 어느 정도의 중량을 다루게 됐을 때 실시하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를 지금 이야기해드리면, 자, 저는 지금 이 양쪽 케이블에 5kg 제일 위에 한 칸에 껴놨어요. 무게 이거를 제일 위에 한 칸에 껴져 있습니다. 자, 지금 무게는 한 칸이 껴져 있어요. 자, 근데 여러분 잘 보십시오. 자, 제가 이걸 잡았습니다. 자, 제가 이제 팔의 힘을 빼볼게요. 자, 제가 지금 이거 잡고, 자, 제가 이제 팔의 힘을 빼봤어요. 자, 이렇게 뺐어요. 자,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운동을 하려고 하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제가 팔에 힘을 빼버리면 이렇게 내려온다고. 이건 무슨 뜻이냐? 나는 이 케이블을 갖고 후면 삼각근을 쓰려고 하지만 중력의 영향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근육을 풀어버리면 이렇게 떨어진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제가 지금 이제 후면 삼각근을 써야 돼. 후면 삼각근 써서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후면 삼각근을 쓰려고 하는데, 자, 처음에 이걸 이렇게 잡았어요. 그러면 중력에 의해서 팔이 이렇게 내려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잡으면 팔이 이렇게 내려와 있게 돼요. 한 칸에 다 껴놓으면. 이 팔의 무게가 있기 때문에 팔이 이렇게 내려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동작 자세, 모양을 하려고 하면 이렇게 만들겠죠. 그럼 이게 뭐예요? 내가 다른 근육을 아무것도 안 쓰고 있을 때 이건데 내가 모양을 따라 하려고 팔을 딱 들었어. 그럼 뭐예요? 옆어깨 근육을 써서 바로 탁 드는 거죠. 그럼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내가 이걸 이렇게 올려주는 순간 옆어깨가 작동이 되면서 팔이 딱 들려버립니다. 자, 그런데 옆어깨를 쓰면서 팔을 딱 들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지금 후면만 쓰려고 해도 후면 삼각근으로 얘를 절로 보내고 가져오고 해도 이 무게가 워낙 가볍기 때문에 중력이 세게 작용을 해서 이게 자꾸 내려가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후면을 강제로 계속 쓰지만 이 중력에 의해서 팔이 떨어지려는 거를 막으려고 계속 팔을 들고 있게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요거를 제가 뒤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복습 하나 하겠습니다. 자, 승모근, 승모근, 승모근하고 견갑골을 써서 대원근을 써서 몸을 뒤로 제끼는 발광을 하면 안 된다고 했죠? 자, 엉덩이 뒤로 이렇게 빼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거 승모근하고 견갑골 같이 움직이면서 기립근까지 쓰면서 광배근까지 쓰면서 몸 뒤로 제끼는 짓이고요. 자, 승모근이고 뭐고 다 풀어놓고, 자, 후면 삼각근만 사용해서, 자, 다른 데 다 풀어놓고 후면 삼각근만 사용해서, 자, 다른 데 다 풀어놓고 후면 삼각근만 사용해서, 자, 그런데 후면 삼각근만 사용해서 해야 되는데 이게 워낙 무게가 가벼운 게 껴져 있으니까 제가 팔의 힘을 다 빼버리면 이렇게 된다.
팔의 힘을 다 빼면 이렇게 축 늘어져 있단 말이에요. 근데 위에서 하려고 어떻게 합니까? 위에서 하려고 옆어깨를 써서 팔을 들었어. 그 다음에 이제 후면 삼각근을 쓴다고 하지만 이게 워낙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내가 계속 들고 있어야 되는 거야. Reverse fly machine, 이 앞전의 영상에서는 머신은 손잡이가 고정돼 있잖아요. 거기에 손을 탁 얹어서 힘을 다 빼고 후면 삼각근만 썼으면 됐어. 근데 얘는 고정이 돼 있지가 않아요. 공중에 고정이 안 돼 있어. 그러니까 얘를 탁 잡아서 후면 삼각근 쓰려는 데를 갖다 놨어. 근데 이 갖다 놓는 데에 벌써 옆어깨를 쓰고 있다고요. 옆어깨를 쓰고 있어. 근데 옆어깨를 풀면 내가 떨어지는 거야. 무게가 가벼우니까. 자, 그러면 여기 잘 보세요. 자, 저는 이 운동을 하게 됐을 때, 이 운동을 할 때 웜업을 3장으로 합니다. 3장으로 웜업을 하는데, 자, 3장 정도면 어떻게 했느냐. 자, 3장 정도면 일로 끌려가려고 해요. 일로 끌려가려고 해. 그러니까 한 장 정도면 축 늘어졌었죠? 근데 3장 정도면 절로 끌려가려고 그래. 제가 팔의 힘을 빼면 이렇게 돼 있어요. 제가 팔의 힘을 지금은 일부러 팔을 써서 당기고 있는 거야. 팔의 힘을 빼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그냥 팔의 힘을 뺐을 때 여기야. 그럼 여기서 후면 삼각근 써서 바로 가는 거예요, 그냥. 그렇죠? 자, 이거는 제가 팔로 당기고 있는 겁니다. 자, 팔 풀었어요. 팔 풀었어. 여기서 후면 삼각근 써서 바로 가는 거예요. 자, 그럼 뒤에서 보여드릴게요. 아까는 한 장 한 장 끼고 여러분이 이걸 연습하려고 하니까 팔이 축 늘어져서 이거를 위에 올려서 이렇게 하는 걸 하려고 하니까 어떻게 해요? 옆어깨를 써서 들었다가 후면하고 옆어깨 같이 막 쓰니까 이제 엉뚱한데 아프고 엉뚱한데 막 쓰는 거야. 자, 그런데 이전 영상을 통해서 후면 삼각근만 기능적으로 지속적으로 쓰게 됐으면서 다른 근육을 제어할 수 있게 됐다고 해도 이 종목을 하게 되면 여러분이 다른 근육을 쓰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후면 삼각근 목표 근육 사용수 심화 교육 영상, 지금 이거를 해드리는 거는 중력과 저항이 다를 때 이런 문제가 발생된다. 처음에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것을 익힐 때 후면 삼각근에 있어서 이 듀얼 케이블로 실시하는 리버스 플라이는 비효율적이다. 나중에 여러분이 후면 삼각근이 커졌을 때 이거를 해주시라. 이거를 했을 때 장점이 있습니다. 뭐가 있느냐? 다른 영상에서 제가 또 다루겠지만 reverse fly machine으로 실시를 하면 후면 삼각근을 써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구간이 있어요. 근데 케이블을 이용하면 구간을 여기서부터 후면 삼각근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슨 뜻이냐? 후면 삼각근이 일을 하는 구간이 여기서부터예요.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근데 우리가 pec deck fly machine을 가지고 리버스 플라이를 하면 여기에요, 여기. 여기. 근데 케이블을 가지고 하면 여기서부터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후면 삼각근의 전체 섬유를 써서 하지만 후면 삼각근의 약간 앞쪽, 후면 삼각근의 약간 앞쪽까지 같이 발달시킬 수 있는 종목이 이거고, 후면 삼각근으로 하되 후면 삼각근의 약간 뒤쪽을, 위쪽을 많이 발달시킬 수 있는 거는 reverse fly, pec deck fly machine으로 실시할 때 그렇게 나눠서 후면 삼각근 섬유를 또 따로 나눠서 쓸 수 있다. 이전에 제가 다른 부위 목표 근육 사용기술 영상에서 여러분께 이해시켜드렸던 부분이죠. 그 근육만으로 하고 있는 건 당연하고 그 근육의 특정 섬유를 써서 더 할 수 있게 됐을 때 그 근육의 후면 삼각근이 커지는 건 기본이고 후면 삼각근의 앞쪽이나 뒤쪽 내가 원하는 데만 또 발달을 시킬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걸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세 칸 세 칸이 껴져 있습니다. 자, 제가 팔에 힘을 줘서 당겼어요. 자, 힘을 빼면 이렇게 됩니다. 자, 손만 잡고 있고 힘을 빼면 이렇게 딱 끌려가 있어요. 그러면 이 상태가 어떤 상태냐? 후면 삼각근이 스트레칭이 되고 있는 상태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승모근에 힘을 주고 등에다가 힘을 주고 당기면 이게 몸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죠. 그게 아니고 승모근도 풀어놓고 광배근 뭐 다 풀어놓고, 자, 후면 삼각근의 사용만으로 갔어요. 자, 후면 삼각근의 사용만으로 왔어요. 자, 후면 삼각근의 사용만으로 왔어요. 후면 삼각근의 사용만으로 왔어요. 자, 후면 삼각근이 발달해서 어느 정도 무게를 다룰 수 있게 되면 이 무게가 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팔의 힘을 풀고 있어도 얘가 아래로 내려가질 않는다. 그런데 무게를 한 장을 껴놓고 여러분이 연습하려고 이걸 딱 잡으면 팔이 내려가 있어. 이거 팔에 힘 뺀 거예요, 지금. 근데 위에서 이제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근육을 써서 들었어. 근데 후면 삼각근은 쓰지만 팔을 들고 있는 거야. 뭔지 이해되시죠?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저쪽에서 이제 우리 그 기구에 그 pec deck fly machine으로 리버스 플라이 했을 때 아까도 설명을 드렸지만 어디 이렇게 올려질 수 있는 데가 있잖아요. 그쵸? 올려질 수 있는데 손잡이에다 손을 올리고 그 다음에 바깥으로 내가 작용을 시키는 거. 어차피 올려놓고 팔의 힘을 다 빼고 바깥으로만. 근데 얘는 올려놓을 데가 없어. 그냥 얘가 마구 움직이고 있죠. 근데 이거를 잡았을 때 벌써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후면 삼각근을 써야 된다고 해서 팔을 들면 벌써 엉뚱한 근육을 쓰게 된다. 자, 그래서 아마 이 영상 요 정도 설명을 하면 여러분이 아마 이해를 하셨을 것 같습니다. 중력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팔이 내려가 있는데 후면 삼각근을 쓴다고 팔을 들고 있으면 벌써 엉뚱한 근육을 써서 들게 된다는 거죠. 옆어깨를 써서 들었어.
그 다음에 옆어깨를 쓰고 있으면서 후면을 같이 쓰게 되는 거죠. 후면이 작아서 무게를 가볍게 들면 이 케이블에 의한 저항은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또는 아래 칸, 아래 칸 요 정도에다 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내가 들고 있어야 되는 게 되는 거예요. 내가 들고 있어야 돼. 근데 후면이 커지고 다루는 중량이 조금 높아져서 무게를 두 칸 또는 세 칸에 끼게 되면 내가 팔을 일부러 들지 않아도 끌려가서 들려 있다는 거죠. 끌려가서 들려 있어. 그러니까 내가 풀려 있는 상태에서 후면으로 바로 출발하면 돼. 근데 가벼우면 아래로 쳐져 있어. 그러니까 내가 일부러 들어 올려서 벌려야 되니까 다른 데를 쓰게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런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설명드린 거는 조급하게 여러분이 후면 삼각근을 기능적으로 쓰면서 다른 근육을 제어하는 거를 조금 익히면서 이제 조금 할 줄 안다라는 생각에 여기 와서 하시게 되면 옆어깨도 쓰고 막 다시 엉망진창이 됩니다. 그래서 pec deck fly machine으로 리버스 플라이를 해서 후면 삼각근을 지속적으로 사용하고 다른 데를 안 쓰면서 후면 삼각근이 엄청 아파져도 다른 데를 안 쓰고 하다가 더 이상 안 될 때까지, 너무 아파서 못할 때까지 다른 데를 계속 안 쓰는 거를 습관을 만들고 나서 그런 과정을 습관을 만들려고 하시다 보면 벌써 후면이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두 장 또는 세 장을 다루게 됐을 때 리버스 플라이를 하시되 케이블로 구간을 앞쪽에 넓게 해서 후면 삼각근을 사용해서 하고 있지만 후면 삼각근의 앞쪽 섬유까지 더 많이 써서 할 수 있다. 그래서 이 영상도 이제 추후에 제가 또 다룰 겁니다. 후면 삼각근을 세분화시켜서 근섬유를 상처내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또 다룰 거예요. 자, 그래서 중력이 있고 케이블에 대한 저항은 또 반대로 돼 있을 때 케이블의 저항은 여긴데 중력은 여기야. 이 뭔가 두 가지가 섞여 있을 때 여러분은 하나만 신경 써서 하면 이 하나 때문에 이 운동은, 후면 삼각근 운동은 이제 웨이트를 처음 이제 시작해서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여러분은 여러분의 근육 사용 제어를 망치는 종목이 될 수도 있다. 설명을 드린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근육을 잘 사용하고 제어해서 후면 삼각근으로 너무 아픈데 더 이상 안 될 때까지 8개에서 10개, 12개를 해도 8개 또는 12개에서 터질 것처럼 찢어질 것처럼 아픈데 다른 근육 쓰지 않고 할 수 있는 정도가 됐을 때 요 종목을 실시해야지 그나마 얘로 전체 뭐 후면 삼각근의 전체 섬유, 특정 섬유를 쓰는 그런 거를 하실 수 있게 된다. 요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후면 어깨 뒤어깨 후면삼각근 목표근육 사용기술 심화교육 이제 영상. 자, 1번부터 순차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시고 각 영상별로 이해와 습득과 습관을 위한 과정을 반복을 해서 여러분 것으로 만들고 가시되, 지금처럼 약간 중간에 참고해야 되는 거, 이 부분도 여러분 꼭 이해를 하시고요. 이 다음 영상을 이제 보셨을 때 또 이해와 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동작 자세, 모양이나 알려주면서 엉뚱한 근육으로 중량이나 들어대는 그런 수준을 PT인 줄 알고 몇백만 원 내고 지도를 받았었죠. 참 실망하셨죠. 자, 그렇기 때문에 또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해야 된다는 것에 눈을 떴을 수도 있습니다. 자, 해외 유명 보디빌더 중에서도 매우 극소수들만이 자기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합니다. 또 그렇게 만들어줄 수 있는 전문가는 더욱 극소수죠. 자기 근육 잘 사용하고 자기 운동 잘한다는 거와 다른 사람이 자기 생각으로 뇌로 자기 신경을 컨트롤해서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게 만들어주는 거는 전혀 다른 일입니다. 자기 운동 잘하는 거랑 다른 사람이 자기 근육 사용하고 제어해서 운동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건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이 차이점을 아는 분들만이, 또 이러한 수준을 알아주시는 분들만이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시고 또 함께 해주시고 계실 거예요. 자, 이해와 습득, 습관을 위한 과정을 반복하시고 다음 영상 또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활기찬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